안녕하세요. 사랑하는 구독자 여러분들. 주식에 대한 정보와 종목 추천을 드리는 주식김작두입니다. 항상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며 구독자 여러분들께 최고의 수익을 낼 수 있도록 주식김작두가 최고의 분석으로 영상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종목 추천은 저녁의 주요 일정 체크와 함께 드릴 예정이며 지금 이 영상에서는 주식김작두가 복귀 후 사월 십일일부터 추천을 드렸던 종목에 대한 브리핑과 간단한 기사 설명드리는 영상이니 참고 부탁드립니다. 이메일로 크라운 제과우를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삼연상 이후 투자 경고가 뜬 후 변동이 심하기에 궁금하신 점들 많으실 텐데 세력은 아직 나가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경고 종목이기에 오월 사일 이후에 갈지 아니면 경고 무시 상한가를 가서 매매 정지를 먹을지 그건 알 수 없습니다. 세력이 정하겠지요. 그러나 저는 추천드립니다. 삼상까지 먹은 상태이며 오월 사일날 이후 상승선을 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일 슬래시 이, 이 슬래시 삼 정도 익절을 하신 후에 홀딩하시는 것이 제일 좋습니다. 추가적인 부분들은 뒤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빠르고 정확한 정보력을 가져야만 성공하는 투자자가 될 수 있습니다. 얻기 힘든 정보들을 기관과 전문 투자자들은 먼저 정보를 캐치한 후 투자를 하기에 개인 투자자분들께서는 항상 어려운 상황에서 투자를 하고 계십니다. 제가 유튜브 영상을 통하여 세력의 정보 및 다양한 정보 전달해드릴 것이고 성공하는 개인 투자자가 될 수 있도록 옆에서 지원하겠습니다. 그러나 영상 제작하는 데에 시간 소요와 일주일 삼 번 정도 영상을 올리는 점, 리딩방보다는 정보 전달이 느릴 수 있으니 이해 부탁드립니다. 사월 십일일부터 추천주들 상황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월 십일일 추천주였던 유바이오로직스입니다. 사월 십일일 이만 오천이백삼십 원으로 추천을 드렸고 현재 삼만 사백 원을 찍어주면서 플러스 십구 점 구 퍼센트 상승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익절가 익절 후 삼십 퍼센트 정도 잔량 남기고 홀딩하셔도 좋습니다. 사월 십일일 추천주 한솔홈데코입니다. 이천이백십오 원에 추천드렸지만 현재 주가 이천사십오 원으로 마이너스 팔 퍼센트 하락한 상태입니다. 리딩방에서는 이천육십 원에 손절을 한 상태입니다. 손절 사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월 십사일 추천주였던 크라운 제과오입니다. 세력주라고 유튜브에서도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상한가를 말아올리기 전 십오일날 마이너스 십 퍼센트 하락을 보여주며 개인 투자자분들을 다 떨궈놓고 십육일날 보란듯이 상한가를 가며 십칠일 상한가, 십팔일 상한가를 갔습니다.
일 차 익절로 홀딩 사인을 드렸고 현재 칠십팔 점 일 퍼센트의 수익률을 보고 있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경고 상태에서도 상한가를 가서 매매 정지를 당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홀딩하셔도 좋습니다. 이처럼 세력주들은 주가를 확실하게 올려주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그러나 이런 정보들은 노출될수록 정보력이 약해지기 때문에 유튜브 영상에서 전달보다는 리딩방 브이아이피 회원들께만 전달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빠른 정보를 받지 못하시는 분들, 어떤 종목에 투자를 해야 할지 모르시는 분들, 주식 공부가 되어 있지 않은 상태에서 투자하시는 분들께는 장기 투자를 추천드리거나 리딩방을 추천드립니다. 주식 김작두를 포함한 여덟 명의 회사 분석팀과 정보팀은 최저 금액으로 리딩하며 운영하고 있습니다. 갑작스런 홍보 죄송합니다. 많은 분들께 도움을 드릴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사월 십사일 추천주였던 씨엔에이치입니다. 삼천칠백칠십 원에 추천을 드렸고 현재가 삼천육백삼십오 원입니다. 마이너스 삼 점 구 퍼센트 하락한 상태이네요. 재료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형성한 익절가에 이 주 안에 도달할 것으로 보입니다. 사월 십사일 추천주였던 수산중공업입니다. 세력주이며 정세균 관련주로 우리에게는 알려져 있습니다. 추천가 칠천삼백이십 원이며 현재가는 칠천십 원으로 마이너스 사 점 오 퍼센트 하락한 상태입니다. 오월 이일 전당대회가 끝난 후 정세균의 대선 출마 선언과 함께 큰 상승을 가져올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사월 십팔일 아이에스동서입니다. 아이에스동서는 재료주이기도 하지만 실적주로 추천을 드렸습니다. 장기 투자도 괜찮은 종목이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추천가 육만 천사백 원이며 현재가 육만 육천사백 원으로 벌써 플러스 팔 점 일 퍼센트 수익률을 보고 있습니다. 점진적 우상향의 종목이기에 홀딩하시기 바랍니다. 사월 십팔일 추천주였던 엘지상사입니다. 아이에스동서와 함께 장기 투자도 가능한 종목으로 추천을 드렸었습니다. 추천가 삼만 이천칠백 원이었으며 현재가는 삼만 천이백 원으로 마이너스 사 점 구 퍼센트 하락한 상태로 마감하였습니다. 강력하게 홀딩하시기 바랍니다. 사월 이십일일 추천주였던 프레스티지 바이오 파마입니다. 러시아 백신 관련주이며 최근 이재명 지사의 러시아 백신에 대한 언급과 백신 부족 현상으로 상승을 크게 가져갔습니다. 장중 십팔 퍼센트까지 상승해 주었는데요. 추천가는 삼만 이천구백오십 원이었으며 현재가 삼만 칠천 원으로 플러스 십이 퍼센트 수익률을 보고 있는 종목입니다. 정부에서 현재 화이자 백신 이천만 명분을 확보하였다고 토요일 기사가 나왔는데 다음 주 약해질지 강해질지 상황을 보고 대응하셔야 될 듯합니다. 사월 이십일일 추천주였던 녹십자홀딩스입니다. 추천가 삼만 구천팔백오십 원이었으며 현재가는 삼만 구천칠백오십 원으로 마이너스 영 점 육 퍼센트 하락한 상태입니다.
녹십자홀딩스는 사월 중 혈장치료제 조건부 승인 신청이 될 예정이기에 강력하게 홀딩하시면 될 듯합니다. 다음은 사월 이십이일 추천주였던 한화생명입니다. 한화생명은 최근 비등기임원 상무 사월 이십일 삼천이백사십 원 천주 추가 매수와 비등기임원 상무보 사월 십사일 삼천이백칠십 원 삼천오백 주 추가 매수가 있었기에 재료가 되었던 종목입니다. 한화생명 추천가는 삼천삼백이십오 원이었으며 현재가는 삼천사백팔십 원으로 현재 플러스 사 점 사 퍼센트 수익 중입니다. 장중 삼천오백 원 선을 돌파해주면서 일 차 익절을 완료한 상태입니다. 수급 보시면 양매수가 나왔으며 외국인의 삼백칠십만 주 매수가 굉장히 매력적인 상황입니다. 아직 보유 중이지 않으신 분들께서도 매수하셔도 좋습니다. 사월 이십이일 추천주 한화손해보험입니다. 한화손해보험은 매각 루머가 끊임없이 제기되고 있으며 액면가 오천 원 선을 넘겨줘야 제대로 안정이 되는 종목이 될 수 있습니다. 추천가는 사천칠백칠십오 원이었으며 현재가 사천팔백십 원으로 플러스 영 점 사 퍼센트 수익 중입니다. 보유하지 않으신 분들께서는 매수하셔도 좋은 종목입니다. 이렇게 주식 김작두의 복귀 후 추천주들을 봤으며 지금이라도 들어가시면 큰 수익 얻을 수 있는 종목들이 있기 때문에 잘 들어가시면 좋을 듯 합니다. 리딩방에서는 이외에도 많은 브이아이 종목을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리딩방 문의는 godkim 삼삼삼삼삼 앳 지메일 닷컴으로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사 차 유행 우려, 코로나십구 확진 칠백팔십오 명, 나흘째 칠백 명 대종합. 이천이십일 년 사월 이십사일 오전 열 시 십 분 기사입니다. 현재 전체 국민의 약 사 퍼센트, 일 차 접종 완료인 상태이며 백신 접종 후 사망신고 세 건 늘어 누적 쉰여섯 건인 상황입니다. 백신을 맞기는 해야 하나 팔십 대 이상의 고령자분들께서는 부작용으로 인하여 맞는 걸 꺼려 하신다고들 하십니다. 어렵네요 참. 정부, 화이자 백신 이천만 명분 추가 확보. 칠월부터 순차 공급. 이천이십일 년 사월 이십사일 오후 다섯 시 이십팔 분 기사입니다. 정부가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화이자 백신 이천만 명분을 추가 확보하는 데 성공했다. 추가 계약한 백신은 이르면 칠월부터 순차적으로 국내에 도입될 예정이다. 칠월부터는 아스트라제네카, 화이자뿐만 아니라 노바백스, 모더나, 얀센 백신을 본격적으로 공급할 예정이며 이에 따라 구월 말까지 총 일억만 회분의 백신을 공급할 계획이다. 다음 기사 보도록 하겠습니다. 단독 삼성물산, 텍사스주의 육천억 태양광 발전 사업 추진. 이천이십일 년 사월 이십사일 오후 한 시 사십육 분 기사입니다. 삼성전자가 이십조 원을 들여 미국 내 반도체 신공장 투자를 진행 중인 가운데 삼성물산도 육천억 원을 투입해 텍사스 삼성전자 반도체 공장 주변에 매머드급 태양광 발전 시설을 짓는 것으로 확인됐다. 삼성 반도체 공장의 공급 시 상호 시너지 기대, 탄소 배출 감축 태양광 사업 확대 두 마리 토끼, 이재용 부회장 대미투자 전략 승부수 반영된 듯.
삼성에서 태양광 발전 사업에 힘을 실는 만큼 다시금 그린 뉴딜 관련주들이 움직여줄 것으로 보입니다. 비트코인 폭락하자 바빠진 경찰 마포대교 순찰 강화. 이천이십일 년 사월 이십사일 십오 시 오십이 분 삼십육 초 기사입니다. 비트코인이 폭락하며 온라인에서 극단적 선택을 암시하는 글들이 게재됐고 경찰은 사고 방지를 위해 순찰을 강화한다는 방침이라고 합니다. 웃을 수 있는 일이 아니죠. 이십 대 삼십 대 인생 역전을 위해 비트코인에 올인 투자를 한다고들 합니다. 주식하는 사람들은 코인에 투자를 못하지요. 우리는 재료가 있든지 정보가 있어야 투자를 하는 사람들인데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가상화폐 거래소 폐쇄 정부 엄포로 이천삼십 표 날아갈라. 여 제발 코인 건들지 마. 이천이십일 년 사월 이십오일 오전 일곱 시 일 분 기사입니다. 가상화폐 거래소가 이백 개가 있지만 구월에 갑자기 다 폐쇄될 수 있다는 은성수 금융위원장의 엄포에 더불어민주당 의원들은 일제히 박상기 전 법무부 장관을 떠올렸다. 은 위원장은 지난 이십이일 국회 정무위원회에서 가상화폐를 내재 가치가 없는 인정할 수 없는 화폐라고 규정했고 투자 열풍 정부 대책을 묻는 의원 질의에 잘못된 길로 가면 어른들이 이야기를 해줘야 한다고 했다. 은 위원장의 발언으로 자진 사퇴 촉구도 나오면서 표심을 잃을 수 있는 상황이기에 당내에서도 은 위원장이 사퇴를 해야 한다며 같이 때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삼월 구일 전까지는 가상화폐에 대해서 언급할 수 없는 상황이 초래되고 있습니다. 큰 규제는 없겠지만 그래도 투자하시는 분들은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아침 영상은 이렇게 마칠 예정이며 잠시 후 아홉 시 이후에 사월 마지막 주 주요 일정 체크 및 종목 추천드리기 위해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며 구독자 여러분들께 최고의 수익을 낼 수 있도록 주식 김작두가 최고의 분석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며 알림 설정과 많은 댓글도 부탁드리며 리딩방 문의 및 궁금하신 사항은 godkim 삼삼삼삼삼 앳 지메일 닷컴으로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리딩방 문의 주실 때는 카카오톡 아이디를 보내주시면 개인톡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식 김작두를 포함한 여덟 명의 회사 분석팀과 정보팀은 최저금액으로 리딩하며 운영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